진정한 구원자가 필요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이십사 절. 반복되는 일곱 번의 악순환의 사이클. 사사기에서 보는 바 사람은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악순환을 계속한다는 점입니다. 그 악순환이 사사기에 일곱 번이 반복되는데 어쩌면 우리 각자 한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사기에서 더 눈여겨볼 점은 일곱 번의 악순환이 반복될수록 더욱 강도가 더해진다는 점입니다. 죄악은 점점 더 악독한 결과로 갈수록 심해진다는 점 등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전체 주제는 사람은 구원자가 필요하며 왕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기 전의 인생은 마치 사사기처럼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악순환을 계속 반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진정으로 믿고 나면 진정 회개하고 회심한 성도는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악순환을 일생에 단 한 번으로 끝낼 것입니다. 그런데 단 한 번으로 끝낸 성도도 그 이후 또 작은 죄를 짓습니다. 범죄합니다. 현실입니다. 그러나 사사기처럼 점점 더 악화되는 것은 아니라 정반대입니다. 이제는 왕이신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 사이클이 반복되더라도 점점 더 선한 모습으로 점점 더 약하게 반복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세상 역사도 개인 역사도 그렇고 역사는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나 왕이 없는 사람의 역사는 더욱 악하게 더 센 마약을 찾듯이 반복되어 갈수록 더 지옥을 지향하고, 반대로 진정한 왕을 모신 사람의 역사는 불치병에서 점점 호전되는 방향으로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사이클, 순환을 일평생 반복하는 가운데 점점 더 천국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본문 해석. 여자 사사 드보라, 군대 장관 바락, 헤벨의 아내 야엘. 본문 사사기 사 장에 등장하는 주요 세 인물입니다. 이스라엘 각 지역별로 사사기가 전개되는 것은 사사기의 전쟁은 전면전이 아닌 국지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역사를 다 더하면 총 사백 년이라 하는데 국지전으로 볼 때 신학자들은 약 이백 년이라는 데 동의합니다. 이곳저곳에서 동시에 일어난 사건인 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드보라가 이스라엘 자손 만 명을 데리고 가라고 한 것은 곧 납달리 지역을 중심으로 벌어진 국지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하솔 왕과의 싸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절로 삼 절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의 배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솔의 통치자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이스라엘의 징계의 도구로 삼았다는 말입니다. 하솔은 북부 가나안 성읍 중 하나로 납달리 지파에게 할당된 갈릴리 호수 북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그곳은 팔레스타인 북쪽에 있는 가장 전략적인 요충지로 이미 여호수아 군대에 의해 점령된 바 있습니다. 그때에도 하솔의 왕은 야빈입니다. 그런 것으로 본다면 야빈이란 말은 애굽 왕의 공식 칭호인 바로나 블레셋 왕의 공식 칭호인 아비멜렉처럼 왕을 가리키는 공식 칭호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아니라요. 하솔 왕 야빈에게는 당시 최첨단 무기라 할 수 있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습니다. 이 철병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십 년 동안 심한 학대를 당합니다. 육이오 전쟁 때로 치면 북한이 앞세워 밀고 내려왔던 소련제 탱크에 비유됩니다. 이스라엘에게 야빈의 철병거가 얼마나 두려운 존재였을까요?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강한 존재. 고통은 극심했고 고통은 계속되었습니다. 철병거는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을 억누르며 압박합니다. 철병거라는 존재가 정말 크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옛날 이야기에서 아이의 울음을 그치게 하는 무서운 존재가 호랑이로 소개되었다면 이 시기에 이스라엘에는 철병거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 자꾸 울면 철병거가 나온다. 이렇게 백성들에게 철병거는 정말 큰 문제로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 각자에게도 이런 철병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을 있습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우리 삶을 무겁게 하는 철병거 같은 존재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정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입니다. 안 믿는 사람, 믿어도 진정 회개치 않는 사람은 수많은 철병거에 짓눌려 살아갑니다. 삼 절에 이스라엘이 이십 년 동안 학대를 당했다고 했는데 오늘날 사람들은 그렇게 이래저래 학대를 당하며 삽니다. 죄와 마귀의 권세 아래서요. 혹시 나에게 문제는 우리 남편이야. 나에게 문제는 자식들이야. 나에게 문제는 직장이야. 나에게 문제는 저 인간이야. 아닙니다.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나에게 문제는 나입니다. 진정 회개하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에게는 철병거가 사라집니다. 본문에도 결국 하나님이 도움으로 철병거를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십니다. 이스라엘을 팔아버리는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사사기 사 장 이 절 여호와께서 하솔에 도읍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는데 그 군대 장관은 이방 하로셋에 거하는 시스라요. 그러니까 성도의 삶에 닥치는 고난의 주권자가 누구라는 말이지요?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에게 구산 리사다임이나 에글론을 보낸 분이 누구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사사를 보내셔서 건져내시지요. 병 주고 약 주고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벌이실까요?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팔다라고 번역이 된 히브리어 마카르는 돈을 받고 노예로 팔아버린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건 우리가 구속이라는 단어를 이해하는 이해의 단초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돈을 받고 판 것은 반드시 돈을 주고 사와야 합니다. 그걸 구속이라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악의 세력에게 팔아버리시는 내용들이 성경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예수라는 속전을 지불하시고 그 백성들을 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구속은 반드시 속전을 지급해야 하는 그런 종류의 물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라는 속전을 지불하고 죄의 노예되었던 자들을 쌓아 올리는 구속의 은혜를 설명하시기 위해 당신 백성들을 죄의 세력에게 잠시 팔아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자신의 모습을 곤고한 몸, 사망의 몸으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한 팔림에 의해 죄의 노예가 되어 죄에게 극심한 학대를 당하게 됩니다. 그건 다름 아닌 죄에 대한 자각에 의한 성도의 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는 죄에 대한 떨리는 울부짖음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 죄를 도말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챙겨 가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죄의 노예로 팔려 수시로 죄에게 학대를 당하는 것은 가끔 저지르는 실수가 아니라 필연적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의해 이미 죄에게 건짐을 받아 죄와 무관한 자가 된 것이 아닌가? 네, 맞습니다. 그러나 그건 운명적이고 선언적이며 신분적인 것입니다. 성도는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한 죄밖에 내놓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후 그들의 죄를 드러내시기 위해 죄에게 당신의 백성들을 학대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사기 전체가 이스라엘의 죄가 계속 더해지는 모습으로 전개가 되는 것이고 그때마다 이스라엘의 대적, 즉 죄가 이스라엘을 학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스라엘은 그 대적의 모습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고 거기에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 내가 바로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에서 죽어야 할 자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도출이 되는 것입니다. 적용. 역사와 개인의 일생은 사이클을 반복합니다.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악순환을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전체 주제는 사람은 구원자가 필요하며 왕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기 전의 인생은 마치 사사기처럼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악순환을 계속 반복할 것입니다. 하향적으로 지옥을 향하며 더 강한 악순환을 계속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진정으로 믿고 나면 진정 회개하고 회심한 성도는 범죄, 징벌, 부르짖음, 구원의 악순환을 인생에 단 한 번으로 끝낼 것입니다.
그런데 단 한 번으로 끝낸 성도도 그 이후 또 작은 죄를 짓습니다. 범죄합니다. 현실입니다. 그러나 사사기처럼 점점 더 악화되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입니다. 이제는 왕이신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 사이클이 반복되더라도 점점 더 선한 모습으로 점점 더 약하게 반복되며 천국을 지향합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승리가 사사기 다른 이야기와 구별되는 것은 전쟁의 주인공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협력 사역입니다. 전쟁을 지시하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사 드보라가 있었고 직접 전쟁터에서 군사들을 이끈 장군 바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망간 시스라를 잡은 이방인 야엘이 있었습니다. 세 명의 주인공이 협력해서 만들어낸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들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드보라, 야엘 다 성입니다. 그러면 이 전쟁에서 진짜 영웅은 누구일까요? 이와 같이 이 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전쟁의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드보라는 가나안과의 전쟁에 혼자 힘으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스라엘의 장군 바락에게 사람을 보내서 함께 싸울 것을 권면했습니다. 그 전쟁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싸움이었고 하나님께서 적군을 넘겨주리라고 약속하신 전쟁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기만 하면 승리가 보장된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드보라는 동역자와 함께 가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드보라의 권유를 받은 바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에 홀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드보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드보라와 바락, 바락과 드보라 두 사람은 함께 동역하기를, 함께 일하기를 원했습니다. 한 사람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또 한 사람은 지도자를 도와 전투를 지휘하는 장군으로 서로의 역할을 인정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 동역을 통해 드보라와 바락은 가나안 장군 시스라의 군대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일 인 불과 이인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혼자서는 두 사람의 지혜를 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아프리카 이디오피아에는 거미줄이 서로 뭉치면 사자를 잡을 수도 있다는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다 협동하고 협력하라는 가르침입니다. 두께 이 인치, 폭 사 인치의 각목 하나가 지탱할 수 있는 최대 하중은 백육십칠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우리 예상대로라면 각목 두 개를 사용하면 그 두 배, 삼백삼십사 킬로그램을 지탱할 수 있어야 하는데 똑같은 각목 두 개를 접착제로 붙이거나 못을 박으면 최대 하중이 이천이백십이 킬로그램으로 증가합니다. 한 개일 때보다 열세 배 증가. 두 개 이상의 서로 다른 개체가 힘을 합했을 때 둘이 지닌 힘 이상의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시너지 효과라고 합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기도도 찬양도 전도도 혼자서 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찬양하면 더 큰 기쁨이 있습니다. 시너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삼. 가문을 회복한 여인 야엘. 야엘의 남편 헤벨은 모세와 연관 처남의 후손 되어 있는 자손이었음에도 그것을 떠나 게데스에 살고 있었습니다. 학자들 중에 의견은 가나안 족속에 협조하며 살고 있었다고 봅니다. 도드라지는 것은 하솔왕 야빈의 장군인 시스라가 야엘의 장막입니다. 보통은 남성의 이름이 붙어 장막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야엘의 장막으로 마치 야엘의 남편인 헤벨과 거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시스라가 야엘이 살고 있는 곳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가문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여인이 야엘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야엘의 장막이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며 어머니와 우리 가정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건축 현장에서 일하신 분으로서 거칠게 사셨습니다. 그런 집안을 하나님을 따르는 가정을 세운 것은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할머니도 나도 형도 주님 앞으로 이끌었고 마침내 미비하지만 아버지도 하나님 곁으로 이끄셨습니다.
우리 집안은 하나님 때문에 버티고 견딘 집안이라 생각합니다. 안 그랬으면 뿔뿔이 다 흩어졌을 것입니다. 예전에 어머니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지 않았으면 시집살이 못 버텼다고. 나는 농담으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은 우리 가정만 떠받치고 사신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삼형제, 모든 가족들이 무너지지 않게 세우셨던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고 친척들은 모두 무너져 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 말입니다. 국가와 가정이 무너질 때 그 본질을 잡아주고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둥을 세워주는 것이 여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우리 엄마, 엄마의 사랑과 헌신 속에 우리 가정은 여기까지 있게 되었습니다. 상처 가득한 가정에 몇 명의 영혼이나 구원에 이르게 하셨는지, 주님의 도구로 사용되셨는지, 이제 하나님은 어머니에게서 영원한 평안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엄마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중심을 잡아주는 우리 엄마. 사. 내 삶에 하나님의 개입하심, 역사하심을 보물찾기 하듯이 찾으십시오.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이십삼 절의 고백이 계속되기 위해서는 내가 민감하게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개입을 찾아야 합니다. 마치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는 말처럼 곰곰이 헤아려 보면 받은 복이 정말 많은데 민감하게 깨어있지 못하면 하나님은 천국에서 아무 일도 안 하시고 늘 주무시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머리카락까지 세고 계시는데 내가 둔감해서 그걸 전혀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삶에서 민감하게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때 우리는 사사기 사 장의 승리를 경험하게 되고 또한 사사기 오 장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의 찬양입니다. 마치 숨은 그림을 찾는 것처럼 찾으시기 바랍니다. 숨은 그림은 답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그림이 너무도 분명하게 보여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손길을 매일, 매주, 매달, 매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작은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머리카락까지 세신다고요.
주님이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주님이 허락하셨음을, 주님이 역사하셨음을 고백하며 계속해서 그 선하신 손길에 내 삶을 맡겨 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멘.